정월 대보름, 우리네 소중한 명절 중에 하나인데요. 행복한 강원도 감자TV가 찾아낸 강원도의 우수한 농산물, 오늘은요 원주시 신림면에 나와 있습니다. 와, <laughs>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의사도 못 고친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원기 회복을 위해서 지어 먹던 밥, 정월 대보름이면 오곡밥을 지어 먹고 나물을 볶아 먹던 그런 풍습이 있는데요. 그건 왜 그런 거예요?
겨울철 내에 사람들이 단백질 섭취나 미네랄 섭취가 굉장히 부족해졌기 때문에 그 오곡밥에 찹쌀이나 찰기장, 그 다음에 팥, 수수, 그 다음에 조에서 글루텐이라고 하는 단백질을 갖다가 섭취하게 되었었던 것입니다.
정월 대보름을 맞이해서 다양한 잡곡류, 또 나물류, 거기다 부럼용 견과류까지 아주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품의 특징은요, 짜잔! 하나하나 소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입하시기에 편리하시다는 거죠. 아주 실속 있는 그러한 제품들입니다.
이 원래 오곡밥이 우리 오장을 보호해서 만든 곡식인데 이 각각 팥은 몇 그램, 콩은 몇 그램, 수수는 몇 그램 이렇게 그램수를 딱 맞춰서 한 거기 때문에 우리 몸에 정말 좋은 오곡밥입니다. 그래서.
야, 강원도 원주에서 만든 이 맛있는 잡곡을 이용해서 오곡밥을 만들어 봐야 되겠는데요. 벌써부터 이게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요. 오곡밥 만드는 건가요?
예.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우와, 무쇠 가마솥!
예.
와, 직접 장작을 떼갖고 만들고 계시는군요. 와, 맛있겠다. <laughs>
그건 우연도.
어머니, 이 오곡밥이 우리 몸에 어디에 좋은 거예요?
이게 당뇨에도 좋고, 저기 속 아픈 데도 좋고, 몸에 건강에도 좋고, 고혈압에도 좋고, 당뇨에도 좋고, 다 좋은 거니까는, 예.
아, 예, 예, 야, 아, <laughs> 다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드시고 아주 싹 씻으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보약이 따로 필요 없습니다. 오곡밥 드시면 우리 몸이 아주 건강해진다고 하니까요. 어머니, 제가 이거 오늘 다 먹고 갈게요.
예.
와, 정말 안 들어간 게 없는데요.
아, 콩도 들어가고 팥도 들어가고 아주 골고루 다 들어가시니까는 딴 보약이 없어요.
<laughs> 예, 김에 싸서. 몸이 먹고.
예.
어머니, 먹을 때 많이 쓰지 마세요. 다 먹을게요.
예, 예.
야, 마을 어르신분들이 다 모이셨어요. <laughs> 몸에 좋은 오곡밥 드시고 건강하세요. 네. 정월 대보름날 아침에 잊지 말아야 할 또 한 가지가 있죠. 바로 부럼 깨물기. <laughs> 치아 건강도 지키고요. 겨우 내내 부족했던 우리 몸의 영양소도 좀 채워줘야 되잖아요. <laughs> 오늘은 정월 대보름을 맞이해서 오곡밥 부럼 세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한 박스에 24,000원 받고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걸 어디서 만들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바로 원주 신림농협에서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렇게 좋은 걸 어떻게 사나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래 나가고 있는 홈페이지를 클릭하시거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집안에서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곡밥 부럼 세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닥치고 사자 강원상품 강매 채널 감자TV.